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최근 공개와 동시에 캠핑 마니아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입니다. 기존의 캠핑카 개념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으며 자유로운 여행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움직이는 라이프스타일 공간으로 설계되었으며 디자인부터 powertrain, 실내 구성, 첨단 기술까지 전반적인 완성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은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이 반영된 미래지향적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날렵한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대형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강인한 이미지를 전달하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바디라인은 고속주행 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차체는 넓고 박스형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디테일을 더해 도심과 자연 어디에서든 잘 어울리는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기존 캠핑카가 다소 투박하다는 인식이 있었다면 이번 모델은 세련미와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부분입니다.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연비 효율성과 정숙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의 조합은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장거리 여행 시에는 안정적인 출력과 효율적인 연료 소비를 제공합니다. 캠핑카 특성상 장거리 이동이 잦은 만큼 연료 효율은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 이번 모델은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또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개선되어 캠핑 중 각종 전자기기를 사용할 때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은 이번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모듈형 구조로 설계되어 사용자의 목적에 따라 자유롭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낮에는 넓은 거실 공간으로 활용하다가 밤에는 침대로 전환할 수 있으며 테이블과 수납 공간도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폴딩 시스템이 적용되어 힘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간편하게 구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 인 여행자부터 가족 단위 사용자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공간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주방 공간 역시 효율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소형 인덕션, 싱크대, 냉장고, 수납 캐비닛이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한된 공간에서도 최대한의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물 사용량과 전력 소비를 자동으로 관리하는 지능형 시스템이 적용되어 캠핑 중 자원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기 시스템이 강화되어 실내에서 요리를 할 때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첨단 기술 요소도 눈에 띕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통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차량 상태, 배터리 잔량, 물 사용량, 내부 온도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의 연동 기능을 통해 원격으로 조명이나 공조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으며 캠핑 장소에 도착하기 전에 실내 온도를 미리 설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는 현대적인 사용자들에게 큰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캠핑카는 일반 승용차보다 크기가 크기 때문에 운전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러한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의 피로도를 줄이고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장거리 여행 시 특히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차박 문화가 확산되면서 캠퍼밴에 대한 수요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숙박 공간을 넘어 이동식 오피스, 소규모 스튜디오, 취미 공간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내부에는 유에스비 포트와 이이공 브이 콘센트가 충분히 배치되어 있어 노트북 작업이나 영상 편집, 온라인 회의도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디지털 노마드나 원격 근무를 하는 사용자들에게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외부 디자인에는 실용적인 요소가 많이 반영되었습니다. 측면 어닝 시스템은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펼칠 수 있으며 야외 테이블과 의자를 설치하면 작은 테라스 공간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루프에는 추가 수납 공간이나 태양광 패널을 장착할 수 있는 옵션이 제공되어 장기간 캠핑에도 적합합니다. 태양광 패널을 활용하면 보조 배터리 충전이 가능해 전력 자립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은 감성적인 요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내 조명은 분위기에 따라 색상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으며 우드 패널과 패브릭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따뜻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창문 설계는 개방감을 극대화해 자연과의 연결감을 높여주며 파노라마 타입 옵션을 선택하면 밤하늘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캠핑의 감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 수납 공간 역시 매우 넉넉합니다. 침대 하부, 측면 벽면, 천장 공간까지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장비와 개인 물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캠핑 장비는 부피가 큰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수납 설계는 실제 사용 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정리가 잘 되어 있을수록 공간 활용도와 편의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시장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공개 직후 많은 관심을 받으며 캠핑 관련 커뮤니티와 자동차 포럼에서 활발한 카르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존 캠핑카보다 실용성과 디자인, 기술면에서 균형이 잘 잡혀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친환경성과 유지비 절감 효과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과 숙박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말마다 호텔을 예약하지 않아도 되고 원하는 장소 어디에서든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다 앞, 산속, 호숫가 등 다양한 환경에서 자유롭게 머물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여행의 방식이 점점 개인화되고 있는 시대에 매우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또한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효율성을 고려했습니다. 주요 부품 접근성이 개선되어 정비가 수월하며 내구성이 강화된 소재를 사용해 장기간 사용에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캠핑카는 일반 차량보다 사용 환경이 다양하기 때문에 내구성이 중요합니다. 이번 모델은 이러한 점을 충분히 반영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은 디자인, 효율성, 공간 활용, 첨단 기술, 안전성 등 다양한 요소를 균형 있게 갖춘 모델입니다. 캠핑 초보자부터 숙련된 사용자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구성을 제공하며 변화하는 캠핑 트렌드에 맞춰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국내 캠핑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 기대가 되는 차량입니다. 자유롭고 편안한 여행을 꿈꾸는 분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미니버스.